기대해 나에게 주신 하루를. 때론 피곤하고 일어나기 싫고 널 깨우는 알람 소리에 짜증도 나겠지만
안녕하세요. 오늘도 푸른 말씀 임세휘 목사입니다.
새날을 주신 하나님
반갑습니다.
주무시지 않고 나를 지키셨네. 오늘을 나에게 주셨네. 새 말씀 안에 주가 주신 사랑과 은혜와 능력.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십일 장 일 절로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심에 제자 중 하나가 여짜오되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기도할 때에 이렇게 하라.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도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소서 하라. 아멘. 오늘 본문은 여러분들 다 잘 알고 계시듯이 주기도문에 관한 것입니다. 여러분, 주기도문이 뭐예요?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예요. 근데 주기도문의 핵심이 오늘 짧은 이 본문 안에 다 녹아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배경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요한의 제자들이 요한으로부터 기도를 하는 그 기도를 어떻게 하면 되는가, 그 방법을 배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께 나와서 예수님, 우리도 기도하는 방법을 좀 가르쳐 주십시오 라고 요청을 한 거죠. 그런데 그 요청을 하는 시기가 언젠가 봤더니요, 예수께서 기도하시기를 마치고 오셨을 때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 일 절이 우리에게 강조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도 기도하는 삶을 살아가셨다는 거죠. 여러분, 누가복음에는 기도하는 예수님의 모습이 굉장히 많이 드러납니다. 누가는 의도적으로 예수님이 기도하시는 분이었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뜻을 묻는 분이었고, 하나님과 친밀하게 교제하고 있었음을 본문을 통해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어떤 분입니까? 천지를 창조하실 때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같이 천지를 창조하신 분 아닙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이에요.
제가 학부 때 기도와 영성이라는 수업을 어, 수강했을 때 어, 우리에게 기도와 영성이라는 그 누가복음에 나타난 그 기도에 대한 메시지를 가르쳐 주신 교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예수님은 기도가 필요 없으신 분임에도 불구하고 기도하러 나아가셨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 중 하나로서 하나님의 뜻이 예수님의 뜻이고 예수님의 뜻이 하나님의 뜻이기에 기도할 필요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분은 기도하러 나아갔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한계가 없고 제한이 없기 때문에 간구할 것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기도입니다. 제가 그 수업을 듣는데 정말 머리를 망치로 세게 한 대 때려 맞은 것 같은 기분이 들었어요. 기도가 필요 없으신, 부족함이 없고 제한이 없으신 완전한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께 기도하러 나아갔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부족한 것이 너무 많아요. 제한이 너무 많아요. 하루하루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아갈 수 없는 존재가 저와 여러분들 아닙니까? 그러면 당연히 예수님의 기도보다 더 간절히, 예수님보다 더 절실하게, 예수님보다 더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로 무릎 꿇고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하는 것이 마땅한데 우리는 기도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를 게을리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부족함이 없고 한계가 없고 하나님의 뜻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시는 예수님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했습니다. 연약하고 유한하고 또 죄 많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기도 못지않게 하나님 앞으로 더 나아가서 더 겸손하게 주님의 뜻을 구하며 기도해야 하는 삶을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런가 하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는 게 뭐예요? 이 절에요. 너희는 기도할 때 이렇게 하라 한 다음에 이 표현을 써요. 아버지요, 아버지요. 예수께서 기도를 가르치시는데 너희는 이렇게 기도해 하고선 하신 첫 마디가 뭐냐면 아버지여 이렇게 기도하라는 거예요. 무슨 말을 하고 있습니까? 다른 무엇이 아니라 너희가 기도하는 그 대상이 어떤 존재인지를 항상 잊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하는, 우리가 간구하는 그 대상은 바로 어떤 존재입니까? 하나님이며 동시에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기도는요, 무당이 굿하면서 귀신한테 기도하는 것과는 다른 기도입니다. 우리의 기도는요, 옛날 우리의 조상들이 달 밝은 그 불빛 아래에서 물 떠놓고 간절히 빌던 그 기도와는 차원적으로 다른 기도예요. 그 기도는 어떻습니까? 그 기도를 받는 대상이 인격적인 존재가 아니에요. 죽어있는 우상이에요. 하지만 우리의 기도의 대상은 어떤 분이에요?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다고요. 인격적인 존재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간구와 우리의 기도가 건강하기만 한다면, 또한 아버지 뜻에 맞기만 한다면 그것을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분, 그거를 채워주는 거를 아주 기뻐서 어쩔 줄을 몰라 하시는 분, 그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며 또 우리의 아버지라는 거죠. 그래서 삼 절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이기 때문에, 우리의 아버지이기 때문에 우리의 필요와 우리의 쓸 것과 우리의 먹고 사는 문제를 간구할 수 있다는 거죠. 삼 절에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먹고 사는 문제예요. 현실적인 문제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에 이런 필요와 쓸 것을 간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너무 거룩한, 너무 멋져 보이는 그런 기도 제목만을 놓고 기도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쓸 것, 경제적인 것들, 우리의 건강들, 우리의 집 문제들, 그런 자잘한 거, 그리고 현실적인 것들을 놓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것을 싫어하시는 분이 절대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그 기도를 들으시기를 너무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필요와 모든 문제를 미주알 고주알 하나님께 내어 맡기면서 하나님께 부탁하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런가 하면 가장 중요한 거 한 가지가 남아있어요. 이 절 하반절에 뭐라고 합니까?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우리가 기도하는 기, 기도의 제목이요, 우리의 쓸 것과 우리의 필요, 우리의 욕심만을 위해서 기도한다면 그것은 무속신앙에서 하는 기도와 다를 것이 없다는 거예요. 뭘 두고 기도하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 뜻을 위해서, 하나님 이름을 위해서 그 영광 받으시기를 기도하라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기도는 과연 어떤 모양입니까? 우리의 쓸 것만 위해서, 우리의 필요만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이름과 그 복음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까? 만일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욕심만을 위한 기도로 가득 차 있다면 우리의 기도의 목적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과연 우리가 하는 기도, 우리가 하는 기도의 대상인 하나님을 내 욕심과 내 자아실현을 위한 도구로만 사용하지는 않는지 우리 이 시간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되돌아보고 반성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이름과 영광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우리의 먹고 쓸 것을 가지고 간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분은 우리의 아버지, 아빠가 되셔서 우리의 모든 간구를 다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회복하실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께 오늘도 기도로 나아가며 오늘 하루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우리 기도할 때 하나님, 내 아빠가 되는 하나님, 오늘도 주의 뜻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먼저 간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 쓸 것과 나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 하나님 아시오니 채우시고 하나님께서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